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을 해서 그 지금 보면 신평, 장량 이 친구들 있잖아요. 안녕하, 신평, 장량, 안녕하, 장요, 장비, 장요 빼고 장비, 위속, 안녕세 이 친구들을 제가 구 번으로 보내겠습니다. 구 번으로 보내서 장비, 위속, 안녕세를 보내가지고 네, 보냈고요. 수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턴 종료. 낙양에서는 옥새가 안 나왔고요. 포상을 해주고 황포송에게 서적을 주고요. 그리고 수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색을 해주고 턴 종료하고요. 복양에서는 이제 여기가 이제 그거예요. 크리티컬인데 어, 전쟁을 하겠습니다. 조조를 공격을 해서 아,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일단 재편성을 해주고 기간은 한 명, 아, 왜 훈련이야? 아, 뭐, 재편성을 하고, 재편성을 하고, 자, 여포한테 병력을 몰아주고요. 제가 지금, 네, 이렇게 군량을 주고 나머지 병사는 안녕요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수 전쟁을 하겠습니다. 조조를 공격을 해서 조조의 식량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만 정도 가지고 이기려고 가는 게 아니라 식량을 줄이려고, 식량 없애서 이기려고 하는 거고요. 네. 조조군이 지금 식량이 없거든요. 지금 이만 육천이고 이러면 식량이 지금 매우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건 뭐죠? 어떻게 이, 이해를 해야 될까? 자, 조금만 버티면 제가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조조군 식량이 삼천삼백칠십일 일 남았고요. 어, 네, 구석에 짱 박혀 있으면 조조 군량이 바닥에 났는데 왜 <clears throat> 전쟁에서 승리하지 않는 걸까요? 왜 제가 안 이기는 거죠? 군량이 없잖아요. 제가 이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조조 군량이 없는데 왜 못 이기고 있죠? 뭐죠? 대기를 하게 해보겠습니다. 왜, 왜 안 이기, 못 이기는 거죠?
제가 지금 조조군 군량이 지금 없잖아요. 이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삼국지 투하고는 시스템이 다른가 보구나. 어, 이걸 그럼 어떻게 이겨? 식량이 없어도 조조가 죽지 않는 무적이면 이걸 어떻게 이기지? 뭔가 좀 느낌이 달라졌는데요? 네, 일반 장수 대기. 아, 저거 지금 뭔가 조조군이 좀 맛이 갔어요. 그쵸? 여포를 공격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기만 이기는 것 같은데요, 이러면? 대기. 근데 왜 제가 전투에서 승리하지 않는 거죠? 오! 승리했습니다. 아싸! <laughs> 자, 조조군 군량이 바닥나서, 아, 그 군량이 없어도 상당 기간 동안 버틸 수가 있나 보군요. 아, 자, 이 친구들 전부 다 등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후연, 조인, 동형, 조홍, 순욱, 조앙, 여건, 곽가, 우금, 악진, 이전, 순효, 진궁, 조순, 전위, 두습, 유엽, 정욱, 유대, 여건, 하후은, 유연, 부간, 하후돈. 조조는 음, 아, 조조를 부하로 하면 정말 좋은데 삼국지 쓰리도 아마 조조는 부하로 할 수 없는 것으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안타깝지만 조조의 목을 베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조는 처형을 하고요. 네, 세상에 이름난 조조, 이제 막 숨을 거두, 점점점. 조조의 일족은 역사로부터 자취를 감추었다라고 하네요. 네, 조조의 아이템 맹덕신서 천공검, 의천검, 조황비전을 얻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진류는 이제 네, 충성도가 아이고 참 충성도가 낮네요. 그래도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